자, 여러분, 요즘 우리가 정치 뉴스를 보다 보면은 정말로 말도 안 되는 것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떤 소식이냐? 최근 난데없이 생태탕 가게 주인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해서 오세훈 후보가 과거에 페라가모 구두를 신고 어디에 왔었다, 아니다 생각해보니까 기억이 잘 안 난다라는 둥, 이런 말도 안 되는 흑색 선전들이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자, 특히 김어준의 뉴스 공장에 출연해가지고 이와 같은 사실들을 증언했다라고 하는데, 자, 이미 여기서부터 정상적인 사고가 가능한 분들이라면 아, 이것도 비겁한 무슨 정치선동 꾸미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이 양반들이 지금 그러니까 뭔 짓을 해도 지지율이 더블 스코어 가까이 밀리다 보니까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라는 겁니다. 결국 더민주가 가장 잘하는 게 자기들 공약이나 정책 비전은 없이 네거티브 흑색 선전을 하는 거라는 거죠. 주특기가 튀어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궁지에 몰리니까 또 김어준이를 시켜가지고 못된 버릇을 버리고 있는 거죠. 툭 던져보고 아니면은 말고식으로 무책임한 흑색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께서도 정말로 이거 두 눈 크게 뜨고 봐야 되는 게, 이런 선동에 자꾸 휩쓸려 다니면은 정말로 큰일 납니다. 절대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이 나라가 건너가게 될 거예요. 자, 흰 바지를 입었네, 비싼 구두를 신고 왔었네, 이런 소리들을 하는데, 우리나라도 이제 정치 수준, 이런 수준은 졸업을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팩트는 지금 오세훈 내곡동 땅이 최근에 이상한 논란이 되고 있는데, 팩트를 살펴보면은 최근 엉뚱한 문제가 되고 있는 그 내곡동 땅 부지는 오세훈 개인의 땅도 아니었을 뿐더러 처갓집의 땅이었고, 또 오세훈의 처가는 그 땅을 강남이 개발되기도 전부터 장인 시절 때부터 이미 40년이 넘게 갖고 있었던 땅이라고 합니다. 자, 내곡동 지구의 그 조성 원가 내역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나중에 평당 그 평균 수용가가 얼마였느냐? 330만 원 정도였는데, 오세훈 처갓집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그것보다도 적은 270만 원 수준의 보상만 받고 말았다라고 합니다. 자, 왜 남들 평균보다도 더 싼 가격이었냐면, 토지가 공공사업에 수용되던 당시 남들 다 하는 한두 번의 흥정도 안 하고 그냥 최초에 제안받았던 보상가격 그대로 이의제기 없이 바로 땅을 넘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오히려 대단한 겁니다. 보통 사람들도 보통 이렇게 공공사업에 자기 땅을 쉽게 내주기는 아까워가지고 한두 번이라도 흥정을 해보고 넘기는 사례가 수두룩한데, 이렇게 이제 한 번도 이의제기를 안 하고 넘긴다라는 거는 오히려 대단한 거라는 거죠. 또한 오세훈에게 특혜가 있었다라고 주장을 하려면 다른 사람들보다 특별히 더 높은 가격으로 보상을 받았거나, 혹은 애초에 공공기관의 토지 수용이 되는 게 아니라 수용 보상 지역에서 이거를 빠지게 만들었어야 그게 특혜가 되겠죠. 그 노른자 인근 땅을 지금까지 소유하고 있으면서 막대한 시세 차익을 얻었어야, 그래야 어떤 특혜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세훈에게는 이런 해당 사항이 전혀 없었죠. 이런 엉터리 부동산 투기, 손해를 보고 빠지는 부동산 투기가 어디 있냐라는 거예요.
남들 다 파는 평균 가격보다도 더 싼 가격에 토지를 건네줬다면 상식적으로 이거는 우리가 양심적으로 시비를 가려서는 안 되겠죠. 남들 다 파는 가격보다 더 싸게 냈는데 이게 무슨 투기고 이게 무슨 특혜입니까? 말도 안 되잖아요. 아니, 이해찬 할배처럼 고속도로 설계까지 바꿔버리는 그런 기적의 부동산 기법, 그 부동산 투자 기법을 선보인 것도 아니고 처갓집에서 그것도 장인 시절부터 40년이 넘게 보유하고 있었던 땅을 가지고 이제 와가지고 이렇게 난리를 친다라는 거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부끄러운 줄 알아야죠. 더군다나 이 땅 측량이라는 떡밥은 오세훈이 서울시장이 되기도 전에 2005년에 일어났던 일이라고 합니다. 이건 이해충돌하고는 전혀 무관하다라는 거죠. 더 웃긴 게 뭐냐면은 2005년은 노무현 정부 시절인데 저 사람들의 주장대로라면 노무현 정부 시절에 민간인 오세훈과 결탁을 해가지고 뭔가 일을 벌였더라는 것인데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뭐 코미디 프로그램도 아니고 뭐 하자는 겁니까, 진짜 정치 수준이. 오죽하면은 그래서 그 이해찬 할배조차도 이거는 아닌데라면서 오히려 오세훈 편을 들어주는 듯한 발언을 모호하게 할 정도입니다. 말끝을 흐릴 정도라는 거죠. 이거는 이해충돌이 아니라고. 그 서울시장 선거가 임박해가지고 저 사람들이 막 내지르고는 있는데 사실 자기들끼리도 의견 통일이 안 돼가니까 지금 버벅거리고 지금 우왕좌왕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코미디입니까, 여러분? 이게 그러니까 더민주 애들이 지금 다급하다 보니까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 보니까 지금 옛날부터 꾸준히 자기들이 재미를 봐왔던, 결정적인 순간에 재미를 봐왔던 이런 못된 버릇이 튀어나오는 거예요. 온갖 정체불명의 사람들을 끌어다가 밑도 끝도 없는 네거티브 흑색선전을 해가지고 사람들에게 프레임을 받고 또 뭔가 대단하고 엄청난 잘못이 있는 것 마냥 그 분위기와 이미지를 낙인 찍어간다라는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는 정말로 국민들 스스로 이런 정치 수준을 졸업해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자, 애초부터 이 내곡동 토지 떡밥은요, 애초부터 실체가 없는 정치적인 선동입니다. 1970년 오세훈의 마누라가 초등학교 때 아버지가 돌아가셔가지고 상속받은 땅이고 그 집안이 40년 넘게 보유를 하고 있었던 땅이에요. 그 보상금마저도 가족 형제자매가 8분의 1씩 나눠 가져갔다라고 하죠. 이젠 하다 하다가 그러다 보니까 측량 장소에 오세훈이 왔었다라고 생떼를 쓰고 있는 상황인데, 아니 거기 측량 장소에 있으면 안 됩니까? 그게 무슨 죄인가요? 무슨 죄입니까 그게? 그 생떼를 쓰고 있어가지고 지금 생태탕 주인을 생떼탕 주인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제 생떼탕 주인이 생떼를 쓰고 있어요. 자기가 봤다라고.
불과 며칠 전 다른 언론사 기자 인터뷰를 보면은 근데 그때 당시엔 또 기억이 안 난다고. 현실적으로 16년 전 손님들을 자기가 어떻게 다 기억하겠냐라고 그런 인터뷰까지 했었습니다. 이제 와가지고 말을 바꾸고 있다라는 거죠. 최근 며칠 동안 도대체 어디에 누구들과 접촉을 해가지고 무슨 대가를 약속받고 이런 큰일 날 짓을 하는 건지. 이게 딱 과거에 김대업이가 벌였던 그런 수준의 네거티브 흑색선전이라는 거예요. 시대가 어딘데 감히 이런 네거티브를 한단 말입니까? 진짜 처벌해야 돼요. 함부로 이런 짓거리 하는 사람들. 그리고 애초에 페라가모 구두의 원조는 박영선입니다. 값비싼 명품 구두를 신고 나오면서도 그놈의 서민 코스프레는 못 이르니까 다른 곳들은 다 깨끗한데 일부러 앞부분만 툭 찢어져 있는 이런 어색한 구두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데, 자, 이게 우리나라 정치 수준이라는 걸 정말 부끄럽게 여겨야 된다라는 겁니다. 정치인이라면 상식적으로 어떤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어떤 서울시를 만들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비전과 공약 그리고 청사진이 핵심이 되어야 합니다. 온갖 밑도 끝도 없는 선동으로 상대방 비방부터 먼저 하고, 그나마 그 비방이 정당하고 논리적인 비방이라면 또 몰라요. 아무 실체도 없는 네거티브 흑색 선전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멀쩡한 구두 밑바닥을 뜯어내거나 다선 국회의원이 더럽고 때묻은 허름한 신발을 신고 다니는데, 여러분 저게 상식적으로 말이 됩니까? 일반인들도 저러지는 않아요. 이런 저급한 서민 코스프레가 먹히는 사회는 부끄러운 사회고요. 저런 거는 사실상 서민들을 오히려 기만하고 서민들의 삶을 모르고 있는 행위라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저도 평범한 서민이고 평범한 국민이지만 우리가 저렇게 신발 밑창이 떨어진 신발을 신고 다닙니까? 일반 평범한 중소기업 회사원들도 20대 30대 회사원들도 구두 밑창이 떨어져 나갈 정도면 새 구두를 삽니다. 저런 거 신고 다니면서 사회생활하면 오히려 남들에게 신뢰감을 못 주니까요. 구두라는 게 꼭 비싼 명품만 있는 게 아니라 값싼 것도 많지 않습니까? 브랜드가 없거나 중소기업에서 만든 것들. 요즘 누가 대학생들이나 젊은 사람들이 저런 신발을 신고 다니냐는 거예요. 때묻히고 다니고. 운동화 세탁소에 신발을 맡겨도 1, 2천 원만 주면은 깨끗하게 세탁해주는 가게들이 수두룩한데 누가 저러고 다니냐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이런 선동들이 먹히는 사회, 이런 코스프레가 먹히는 사회는 정말로 부끄러운 사회입니다. 이런 거를 보고 투표하는 사람들은 정말로 부끄러운 사람들입니다. 이러니까 제가 이 세상의 어떤 부류의 사람들에 대해서는 정말로 그 투표권을 주는 거를 진짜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되는 사람들도 있다, 그런 소리까지 했던 거예요. 본인들은 자기들이 절대적인 정의라고 그쪽 지지자분들이 착각을 하지만 정작 본인들도 자각하지 못하는 사이에 다른 수많은 이웃 국민들의 발목과 인생을 잡아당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